자, 2차 방정식이 일단 최고차항은 뭐 0이 될 수는 없네요. 깔끔하게 이쁩니다. 그치? 자, 그리고 실근 부호으로 보내. 실근 부호. 실근 부호으로 보는 거면 뭐뭐뭐 조사합니까? 합, 곱, 판별식. 그치? 이게 뭐 안 외웠다. 그럼 당연히 못 풀고요. 됩니까? 합, 곱, 판별식 조사하면 되겠네. 둘 다 음수. 음수 더하기 음수는 음수여야 되고, 음수 곱하기 음수는 양수여야 되고, 이거는 뭐 외우는 게 아니라 자동으로 따라오는 거고, 음양을 판단할 수 있으면 실근이어야 되니까 d가 0보다 커야 되겠고, 다른 거네. 중근 안 되죠? 이꼴 치면 안 되겠습니다. 요 세 개 하면 끝납니다. 괜찮나요? 출발. 자, 따라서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가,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분의 b가 음수여야 되고, 자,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a분의 c, 두 근의 곱 a분의 c가 양수여야 되고, 자, 판별식 절반 제곱 마이너스 ac가 양수여야 되고. 근데 여러분, 임마 이거 무조건 플러스 아닌가요? 이 무조건 뿔인데요, 제곱 때문에. 맞죠? 이 무조건 뿔이네. 이건 뭐 필요 없는데 이거 곱해, 양변에 곱해, 없애 이거. 괜찮아요? 그럼 우리 이것만 풀면 돼. 그러면은 2 나눠, 부동 그대로 넘겨. 얘는 그냥 이거네. 맞죠? 괜찮아요? 자, 그 다음에 이거 곱해. 무조건 성립하는데? 그러면은 얘는 그냥 뭐야? 모든 실수인데, 여러분 모든 실수는 연립의 의미가 있습니까? 없어. 연립하면 그냥 문제 그냥 얘가 답이에요. 얘는 그럼 생략해도 돼요. 어차피 모든 실수는 연립의 의미가 없어. 됐어요? 오케이. 그 다음 얘는 풀어야 되겠네. 그럼 얘는 이제 전개를 하겠죠. m제곱 마이너스 4m 플러스 4 마이너스 4m제곱 마이너스 4. 그러면은 마이너스 3m제곱 마이너스 4m 0보다 크다. 자, 마이너스 헷갈린다 여러분. 곱하자. 마이너스 곱하고 부담 바뀌고, 자, 이제 m으로 묶어내면 인수분해 되고 두 근 있고 사이네. 됐죠? 자, 그래서 뭐와 뭐 사이? 마이너스 3분의 4랑 0 사이 연립. 그럼 겹치는 게 왜 없어?
없어. 아, 그 밑에.
정답. 됩니까? 정답. 끝. 질문.
저 왜 없앤 거예요?
이거 어차피 이렇게 세 개 연립하면 얘가 답입니다.
아니, 그거 말고 첫 번째, 두 번째 구할 때.
이거?
네.
양변에 곱해서 없앴어요. 어차피 양수니까 여기 0 되잖아. 양변에 얘를 곱하면서 얘는 어차피 이제 없어지고 0이랑 곱했으니까 그대로 0이고, 그 다음에 양수니까 부담 안 바뀌고. 자, 그래서 무조건 양수인 게 보여야 된다.
자, 실근의 부호 요거 세 개로 조사하는 거 어쩔 수 없습니다. 역해도 하기 싫어도 외워야 풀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아니면 2회로 이걸 가든가. 근데 이게 2회로 이걸 조사한다가 확 와요? 안 오잖아요, 여러분. 안 오잖아요. 이 세 개만 하면 되네라는 뭔가 그런 확실성이 딱 이해로 안 오잖아. 어찌라도 외워야 돼요. 알겠죠? 부호 판단할 때, 2차 방정식의 부호 판단할 때.